안녕하세요. 언젠간 도움되는 지식 한 모금 전해드리는 퀴즈 옹달샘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섬은 어디인가요? 정답! 그린란드. 그린란드는 세계에서 가장 큰 섬으로 덴마크 왕국의 자치령입니다. 태양계의 행성 중 자전주기가 가장 긴 행성은 무엇인가요? 정답! 금성. 금성은 태양계에서 자전주기가 가장 길며 약 이백사십삼 일이 걸립니다. 해리포터 시리즈의 저자는 누구인가요? 정답! 제이케이 롤링. 제이케이 롤링은 해리포터 시리즈를 쓴 영국의 작가입니다. 모나리자라는 작품을 그린 화가는 누구인가요? 정답! 레오나르도 다빈치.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이탈리아 르네상스 시대의 대표적인 화가로 모나리자는 그의 가장 유명한 작품 중 하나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동물은 무엇인가요? 정답! 대왕고래. 대왕고래는 세계에서 가장 큰 동물로 길이가 최대 삼십 미터에 달합니다. 컴퓨터 키보드에서 씨 키는 일반적으로 어떤 기능을 하나요? 정답! 도움말. 씨 키는 대부분의 소프트웨어에서 도움말을 여는 기능을 합니다. 태양계에서 가장 뜨거운 행성은 무엇인가요? 정답! 금성. 금성은 대기 중의 이산화탄소로 인해 강한 온실효과가 발생하여 태양계에서 가장 높은 평균 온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구의 대기권에서 가장 낮은 층은 무엇인가요? 정답! 대류권. 대류권은 지구의 대기권 중 가장 낮은 층으로 날씨 현상이 발생하는 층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긴 강은 무엇인가요?
정답! 나일강. 나일강은 아프리카 대륙을 흐르는 세계에서 가장 긴 강으로 약 육천육백오십 킬로미터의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구의 자전축이 기울어진 각도는 대략 몇 도인가요? 정답! 이십삼 점 오 도. 지구의 자전축은 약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 있어 계절 변화의 원인이 됩니다. 세계 최초로 인공위성을 발사한 나라는 어디인가요? 정답! 소련. 소련은 천구백오십칠 년 인류 최초의 인공위성 스푸트니크 일 호를 발사했습니다. 피카소라는 예명으로 유명한 예술가의 본명은 무엇인가요? 정답! 파블로 루이스 피카소. 파블로 루이스 피카소는 스페인의 화가로 이십 세기 현대 미술의 선구자 중 한 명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흐른다고 주장한 그리스 철학자는 누구인가요? 정답! 헤라클레이토스. 헤라클레이토스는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로 만물은 유전한다는 철학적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정답! 부에노스아이레스. 부에노스아이레스는 아르헨티나의 수도이자 가장 큰 도시입니다. 지구에서 가장 깊은 호수는 무엇인가요? 정답! 바이칼 호수. 러시아에 있는 바이칼 호수는 지구에서 가장 깊은 호수로 최대 깊이가 약 천육백사십이 미터에 달합니다. 고대 이집트의 상형문자를 무엇이라고 부르나요? 정답! 히에로글리프. 히에로글리프는 고대 이집트의 문자 체계로 상형문자라고도 불립니다. 최초로 남극점에 도달한 탐험가는 누구인가요?
정답! 로알드 아문센. 노르웨이 탐험가 로알드 아문센은 천구백십일 년에 최초로 남극점에 도달했습니다. 음악의 바로크 시대를 대표하는 작곡가는 누구인가요? 정답! 바흐. 요한 제바스티안 바흐는 바로크 시대의 대표적인 독일 작곡가입니다. 레미제라블이라는 소설을 쓴 프랑스 작가는 누구인가요? 정답! 빅토르 위고. 빅토르 위고는 프랑스의 소설가로 레미제라블과 노트르담의 꼽추 등을 썼습니다. 유엔의 본부가 위치한 도시는 어디인가요? 정답! 뉴욕. 유엔 본부는 미국 뉴욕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즐거우셨나요? 저희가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도 더욱더 즐겁고 유익한 퀴즈 한 모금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사랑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